텔 없이 걸어서 내려가는 거잖아. Fucking good. 뭐냐고. 오케이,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hi요, 레고입니다. 짜증했죠? 오늘 그 W 선마 볼리베어로 top 한번 해볼 거고요. 어, 트프탱? 약간 에이디 느낌으로 갈 거고, 어, 약간 에이피 총검 템트리 저는 좀 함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그냥 공속 stack을 좀 빨리 먼저 쌓아야 되거든요. 공속 stack 세 개 쌓았고요. Stack 쌓았는데 앞으로 다가온다? 아, 이거 깨, 아, 더 과감하게 앞moving 쳐서 깨물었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먹으면 이 렙이거든요. Nice. 아,
안 気持ち?
fucking good. 뭐냐고. 이 렙 찍고 백업 본 게 좀 좋은 판단이었다. 나 일 렙이었는데 어떻게 가죠? 나 왜? 아니, 나 최선이야. 존나 패고 싶다. 아니, 야, 너무한데? 이걸, 이걸 선정치를 나한테 때려버린다고? 일 렙인데 어떻게 가죠? 저요? 아, 너무, 너, 너무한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니까 blue 스타트를 안 봐줬다고 그런다고? 근데 top 입장에서 push해야 되는 칼챔 그 약간 그 선push가 중요한 matchup인데 봐줄 수가 없어요. 그니까 정글이 자기가 blue를 체크하고 싶으면은 ward를 받고 렌즈로 바꿔오던가, 아니면은 뻔하면은 그냥 반대편 캠프로 반반 나눠먹는 구도로 가야지. 그거 이거를 내 탓하는 건 말이 안 되지 얘들아. 이건 좀 억울한데?
더블유 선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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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까비. 안, 안 끌려가지고 깨물기를 한 콜 더 돌렸으면은 잡지 않았을까요? 존나 아깝네. 에이디로 갈게요, 이거. 트포탱으로 가자, 트포탱으로. 아. 어. 아, 그래도 죽긴 하겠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빨리 뛰면 라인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이거 근거 없이 딜교환 괜히 했다. 이게 약간 묵은 거 딜교환이거든요? 그러니까 상대 캠 위치도 모르고 뭐 먹었는지도 모르는데 딜교한 거라 그냥 근본 없이 딜교환한 건데, 아, 약간 이성을 잃었네. 두둥탁. 칠렙 맞추고 딜교환 한번 이쁘게.
처치했습니다. 적을
아, 마나. 아, 마나만 됐으면 풀평 더블유 했으면은 쉴드쿨 돌기 전에 잡았을 텐데. 아, 이번, 이번에 잡았어야 되는데. 그죠? 라인 받고 쉬바나 기다려야 되나, 이거? 이거 와주려나? 쟤가 나한테 좀 삐졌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씨발 생각해보면 빡치려면 내가 빡쳐야지 왜 자기가 빡치는 거야? 웨이브 아까 전에 세 마리 버리고 백업도 가줘. 어? 플래시 써가지고 들어온 애 잡아줘. 어, 욕바지도 해줘. 어? 상대 리신 갱 한토, 갱도 받아줘. 아, 빡치려면 내가 빡쳐야지 왜 지가 삐지는 거야? 저 삐돌이련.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있습니다.
너 이리 와. 요태까지 날
아군이 당했습니다.
힘들게 했겠다. 쉴드 받고 이거지. Fucking good. 뭐냐고. 벗어서 집 갈게요. 나 텔도 풀도 있거든? 약간 모델을 개발라버리자고. 볼베 좋아 보인다고? 볼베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 내가 잘해서라기보다 그냥 볼베 자체가 괜찮은 픽이야 이제. 내 생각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야, 내 라인! 아니, 아, 아, 아니. 와, 존나 패고 싶다. 사이드 밀어가지고 제가 볼, 약간 모데카이저 담당 일진해야 이길 것 같지 않아요, 님들? 그죠? 모데카이저 담당 일진해야 이길 것 같은데? 좋구요. 근데 모데가 나랑 라인을 못 잘 서기 힘드니까 내려가는 거야. 저게 텔 없이 걸어서 내려가는 거잖아.
퍼킹 그 뭐냐고. 뭐야. <laughs> 리신 왜, 왜 와서 죽어줘. <laughs> 존나 센데 나. 내가 센지 몰랐나 본데. 이거 템 가야 돼요. 이거 제가 볼리베어 해보니까 불사르기 템이 개좋더라고. 불사르기 아이템이 존나 잘 어울려요, 님들. 그래가지고 이렇게 에이디 비중 높을 때는 어차피 내가 볼베 이기잖아. 어차피 이기니까 이거는 썬파 섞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썬파 섞고 그 다음에 망갑 가는 식으로. 마저 필요 없어. 마저는 마지막에 비사지 가거나 가고일이나 고민 좀 해보고 갈게요. 아니 트포만, 야 원래 볼립 게이 온이 아니라 원래 아씨 브론즈 아기 고양이 뒤질래? 원래 트, 트포만 가도 볼베는 딜템 많이 간 거야. 아니 무슨 뭐 여기가 뭐 아이언 티어인 줄 아나 무슨 어? 뭐, 뭐 마법사의 최후에 구인수에 내셔에 뭐 다 가줄까? 어떻게 이기냐 그러면. 팍시. Q선마 W 다음 Q선마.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총검트리가 약간 내가 실험을 진짜 많이 해봤는데 약간 그 그거 같아. 그, 그 함정인 것 같아. 빨리 죽이면서 후딱 밉시다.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아 아니 나 또 미니언 <laughs> 아니 미니언 스턴했네 씨발. 아니 이게 아닌데. 오케이 가자고. 아니 쟤들한테 저 풀큐가 왜 안 맞냐? 자꾸 미니언 때리는데? 야 내가 약간 그 요즘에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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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서 그런가? 그 약간 자꾸 그 마우스가 흔들려서 그런가? 왜 이렇게 클릭 능력이 떨어지냐 요즘에? <laughs> 아니야 아니 챌린지 할 때 안 그랬는데. 아씨 두둥탁. 이게 약간 W 표식을 새겨놓고 천천히 하는 것도 되게 좋아요. 나이스. 앞에 앞에 레초스? 되나 이거? 나이스! 두쉬. Bottom 쪽 가자고 가자고 이어서 가자고 이어서 가자고.
레고 잘생겨서 정공호비떼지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전 그거 와드키예요.
디제이님 일 옆에 키 누르면 챔피언만 조준돼요. 그거 누르.
아니 내가 그걸 모르겠냐. 내 티어가 어딘데? 아 돌아갔다. 모르겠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쳐. 어쩐지 싸가지가 없었어, 제드야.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지. 이런 느낌? 어땠어? 좀 섹시했어? 거의 실수라고는 두 눈 뜨고 찾아볼 수 없었지? 이쁜 얼굴. 이 정도.